부시럭부시럭. 네. 경품이 아주 푸짐했어요, 그죠?
네, 맞아요.
앉으세요.
이게 자전거예요?
네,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경품이 참 푸짐했어요. 얼굴은 가려도 눈빛이 그대로 KF94 마스크가 잊혀지지 않는.
정치적이야.
이게 또 피처링이네요.
어떻게 찍을까요? 왼쪽. 자, 이번엔 가운데 가겠습니다. 오른쪽 가겠습니다. 네! 됐어요. 이제 다음 포즈.
아, 다음 포즈요?
아, 아니에요?
아, 좋아요. 뭐 다음 포즈 해봐요.
어떻게 할까요?
전 모르겠어요. 이런 거 잘하니까 한번 해보세요.
그러면 다 같이 자전거 타요.
다 같이?
네.
어떻게 타요?
제가 여기 탈 테니까
아, 그래요? 좋은데요? 가운데 타세요.
뒤에 앉아주세요.
너 괜찮아?
네. 전 괜찮아요.
한번 타봐요.
여기 앞에 탈래?
그럼 너무
아, 그래, 이상하지?
네, 타봐요.
짐 아니에요? <laughs>
이게 셋이 타도 안 무너지는 거예요?
가시죠. 하나, 둘, 셋.
야.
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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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유후. 이제 그만 타자.
그럴까요?
야.
제가 사진을 찍는 동안 생각을 해봤어요. 자, 이제 그만, 이제 포토타임 여기까지만 할까요?
네?
이건 계속해요?
몰라요. 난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자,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그만하죠. 포토타임. 하나 둘 셋.
그만.